순발력 있는 여친.
진짜 너무 멋있으세요.
아, 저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
손도 완전 남자답고.
아, 제 손이 좀 남자다운 편인데.
한 번만 안아봐도 될까요?
지금요? 네.
와, 넓다.
아, 엉덩이, 엉덩이, 손.
아쉽다. 초면인데, 그죠?
초면은 무슨.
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.
시계가 없는데요?
저 먼저 가볼게요.
어디 가요? 어디 반지? 아이씨, 저거 내 집 훔쳐갔어! 112죠? 아, 저거 뭘?
아유, 빤스에 발이 달렸나봐. 방바닥에 여기저기 돌아다녀. 어?
네?
아이고, 이렇게. 얼굴 봐봐. 아주 깨재재한 거. 아유, 귀티가 난다, 귀티가 나. 어? 이러고 다니면은 바깥에서 부자인 줄 알고 돈 뺏겨. 아유,
뭐 하시려고요?
가만히 있어.
아무것도 하지 마요, 진짜로.
조용히. 자, 이렇게 깨끗하게 하고 다녀야지. 어? 앞에 얼굴 대봐. 아이고, 깨끗해. 으이구, 아이고, 깨끗해. 흥해, 흥, 흥. 더 크게. 더. 아이고, 나왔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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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아미타불관세음보살.
에?
스님이라고 불러주십시오, 보살님.
아니, 저기요.
스님이요. 스님입니다.
아, 제가 그래도 어떻게 스님.
스님입니다.
예, 스님.
네, 보살님. 가내는 평안하신지요?
저 천주교예요, 스님. 아,
저도 천주교입니다, 형제님.
진짜 다들 나한테 왜 이러는 거예요, 진짜.
괜찮습니다, 형제님.
아, 나 돌아버리겠네, 진짜.
같이 이야기하십시오.
아.
<laughs> 성모 마리아님께서 함께 이야기를 들어주실 겁니다.
듣고 싶지 않은데요.
모든 일들이 잘 되실 겁니다.
아무 일도 안 되는 것 같은데요, 지금.
아, 지금도 잘 되고 계십니다. 이 일이 평탄한 형제님.
아우. 아우. 나 지금 귀신 보는 척 하는 거예요? 나 그런 거 안 통해요.
올라가지 마.
오, 올라. 아, 진짜! 아, 깜짝이야! 아, 뭐 하는 거예요, 지금? 나 이런 거 무서운 거 진짜 싫어한단 말이에요. 나 그런 거 안 통해요. 자, 아예!